유명한 왕홍인 방송인 강리즈와 함께, 왈와리 출신의 가수 준키와 함께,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유튜버 제니와 함께
와우! 여름이다!
여름이다! 출발하는 날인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와도 우리의 여행은 계속됩니다. Hoontamin의 훈입니다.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오빤 강남스타일. 한국의 아름다움을 찾아 떠나는 여행, 저는 전라남도 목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목포를 처음 오보는데요. 목포에서 어디를 여행하면 좋을지, 그리고 목포에서 무엇을 먹으면 맛있을지 제가 오늘 초심자의 마음으로 체험해 보겠습니다. 고고고! 아따, 오늘 날씨 겁나게 어려불어. 점심에 뭘 먹어야 좋겠어?
백반.
저희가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한정식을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오늘 가려고 한 지 물을 다 왔어요. 대신에 멋진 백반집을 소개받았습니다. 여기 주문할 필요가 없어. 그냥 앉으니까 자동으로 네 개.
맞아요.
오, 반찬들이 다 나왔나봐요. 정말 다양하게 나왔어요.
전라남도. 전라.
전라남도 음식의 특징이 있어요?
우리 반찬이 많이 나오고.
아,
맛있게 드세요. 촬영 중에 짐벌이 고장났는데 오히려 이런 앵글로 찍으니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옆에서 준키가 웃어요. 준키랑 제니가 생선을 가져가고 두 마리가 남았는데 크기 차이가 너무나. 강리즈, 결투의 시간이 왔습니다.
응?
이긴 사람이 큰 생선 가져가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나는 작은 거야. 바게트 뭐 시큼해. <laughs> 음, 맛있다.
생선 많이 먹어야 돼요. 여러분, 생선을 많이 먹어야 장수합니다.
얘는 갑자기 건강전도사 컨셉이야.
컨셉 아니에요.
제가 왠지 잔소리를 많이 들을 것 같긴 해.
네, 많이 듣게 살더라고, 생활 습관이. 생활 습관이 아주 개판이야. 몸에 안 좋은 거 다 해. 근데 한 가지 요즘 살 빼고 있는 거는 있습니다.
좀 빠진 것 같나요? 어떤 반찬이 제일 맛있었어요?
생선구이. 제육도 맛있고 이거 뭔가 해초 나물 이것도 건강 건강.
저희는 목포 평화공원에 왔습니다. 여기가 목포 핫플레이스라고?
여기가 코로나 전에는 축제를 진짜 많이 하는데 일 년에 한 번씩 국제 요트 대회가 열립니다. 제가 어떻게 잘 알까요?
오,
제가 여기에 공연하러 왔었거든요.
우와, 와, 정말 셀럽이다. 와, 대박.
그립다, 그리워. 그때 여기 사람들이 다 꽉 차요, 완전.
음,
또 그런 때가 빨리 왔으면
아, 연인의 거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오, 러브게이트?
뭐?
러브게이트를 통과하면 연인이 된다고 해요.
Let's go.
포토존이 있습니다, 여러분.
와우.
놀라지 마세요.
포토존? 우와. 와우.
춤추는 바다분수.
와, 바다 위를 걷는 데크길이다. 음. 다들 반응이 없어. 제니는 반응해 주겠지? 오, 이게 떠 있어가지고 바로 위로 움직인다. 배 타고 있는 것 같아.
어지러워요.
Oh my god. 잘 보시면 다리가 배처럼 출렁거려요. 이렇게 보니까 마치 배를 탄 것 같은 기분이네요. 밀물이 들어오면 이 다리가 위로 뜬다고 해요. 이게 목포 갓바위래요.
어떻게 먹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열어서 먹어.
어, 아이스크림 묻어있네?
야, 그건 니 혼자 다 먹으려고? 목포의 약점을 공략해봐. 없어. 완벽하게.
와, 밑에 바다가 그대로 보여요. 오, 투명, 투명. 여기가 드디어 전망대입니다. 날씨가 조금만 더 좋았더라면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이만한 경치를 보기 힘들 것 같아요. 여기는 삼 점 이삼 킬로미터의 길이를 자랑하고 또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주탑을 있다고 해요.
Here we go.
예.
이거 되게 감성이다. 안녕.
여기 케이블카 되게 길대.
이십 분.
이십 분.
왕복 거의 한
사십 분.
어, 뒤에 병까지 있다. 봅시다.
이 주탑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주탑이래요.
감사해요. 여러 장.
와, 이렇게 해안 절벽을 따라 산책로도 있어요.
오. 헉, 잘 만들었다.
케이블카를 곳곳에서 많이 타봤는데 어, 정말 목포 해상 케이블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너무 멋있었어요. 멋진 경험이었어요.
진짜 완전 너무 좋아요.
제니는?
너 케이블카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여행지 중에서.
제니 케이블카 덕후.
어, 나도 완전 케이블카. 노인네, 노인네. 그냥 앉아서 보는 게 제일 좋아.
목포를 여행하실 때 꼭 들르셔야 할 곳, 여기는 목포의 건해산물 상가거리입니다. 차가 와요. 도로예요. 건어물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또 술안주로는 이제 또 먹태도 있고 산치도 있고 노가리도 있고 그리고 맥주를 딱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건맥 엄청나죠. 저희는 오늘 멋진 건맥집을 가보겠습니다. 고고고! 여기는 전국 최초로 주민들이 같이 운영하고 소유하는 형태의 펍이라고 해요. 여기는 이제 협동조합 형태로 운영되는 독특한 펍이고 또 꼭 가봐야 될 곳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방문을 했습니다. Cheers!
멈춰주세요.
Yeah!
멈춰, 멈춰, 멈춰.
In 목포! 오! 저희가 주문한 게 모든 세트인데요. 저기 보이는 저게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는 사장님이 직접 썰어주신다고 해요. 역시 갑오징어는 오징어 중에 갑이죠.
구운 갑오징어, 대구포, 학꽁치포, 아구포, 미역귀, 말린새우, 멸치, 쟁미채, 허니황태포, 아, 허니황태포, 오, 견과류.
아름다운 목포에서 외쳐봅니다. Believe me!
Everybody!
Follow me! Let's travel to Korea!